안녕하세요. 나리입니다. 지금 여기는 서울대인데요. 오늘 관악산 정상 연주대를 가려고 왔습니다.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서울대에 왔습니다. 서울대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. 와가지고 한참을 헤맸는데요. 관악산이 굉장히, 아니 조금 어, 쉽지 않은 산이라고 들었기 때문에 오늘 어, 굳은 마음을 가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시간 안에 연주대를 찍고 내려오는 겁니다. 화이팅해서
너무 달리는 거 아니야?
꽃피는 춘삼월 지금 중순인데요. 아직 얼음이 녹지 않아서 계곡이 얼어있네요. 주말이라 그런지 오늘 어, 등산 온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. 등린이 등산길에 처음으로 접해보는 어이구 험난한 돌로 된 가파른 길입니다. 예, 관악산의 날다람쥐 아, 미진이, 자, 오늘 저의 가이드입니다.
씨앗 좋아요? 네, 날, 날다람쥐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
자, 날다람쥐님 따라갈 수가 없겠군요. 아, 여기 가이드님 제가 물어볼 게 있는데 정상까지 계속 다 이런 길인가요?
네. 어, <laughs> 계단 이제 나오네요.
아, 네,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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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마음의 준비. <laughs> 화이팅!
지금 한 삼십 분 올라온 것 같은데요. 맞지? 삼십 분 우리? 아, 앞으로 한 시간을 더 가야 될 것 같아서 일 분만 쉬고 가겠습니다. 아, 미진이는 관악산을 제한 열 번 온 것 같아요. <laughs> 맞지?
네.
<laughs> 이 돌계단을 조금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요령 같은 게 있나요?
아, 그럼요.
어, 말씀해 주세요.
네. 저 무릎은 지렛대 원리로 구부렸다가 필 뿐이에요.
네.
이때 엉덩이 힘으로 올라오는 거예요. 그냥 다리에 근육이 전혀 안 들어가고 스트레칭이 돼서 라인을 예쁘게 만들 수 있거든요.
아,
관, 무릎 관절에도 무리 안 가고.
아,
그리고 일단 힘이 정말 안 들어요.
아, 들으셨죠? 전 제 머리랑 몸이랑 따로 놀아요. <laughs> 들었는데 정상이 저긴가요?
어, 거의 다 왔어요.
정상이 저기 다 왔나요?
네.
벌써? 그래요? 일단 믿어봅시다.
<laughs> 화이팅!
가겠습니다.
<laughs> 제일 많이 하는 거짓말 다 온 것 같아요.
다 온 것 같아.
<laughs>
기다리고 있어.
넋이 나갔어. <laughs>
아, 아, 잠깐 쉬고. 아, 이 잠깐 쉬는 게 꿀 휴식이야, 꿀 휴식 진짜.
음, 맞아요.
어, 가자, 가자. 앞으로 십 분이면은 정상에 도착합니다. 올라가는 길이 꽤 많이 있나 보구나. 코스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는 이 길이 제일 좀 쉽고 안전하고 어, 대중적인 길이라고 합니다. 사람들이 많은 게 정녕 실화인가요, 진짜. 와, 온 것 같아요. 여기 정상 맞지?
네.
저기? 아, 진짜? 이 줄이 사진 찍는 줄이야? 어디? 저 앞에서?
아닌 것 같은데? 그냥.
대충 옆에 가서 찍어.
어, 가, 그냥 뭐 굳이 줄 서가지고.
그래? 정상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
도착! <laughs> 예.
만세! 만세! 네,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과감히 포기하겠습니다.
사람이 너무 많아. <laughs>
사진 거 포기하고 그냥 여기서 정상을 즐기겠습니다. 만세!
이거 뭐야?
제가 드디어 관악산 정상 연주대에 도착했습니다. 짜잔! 이곳이에요. 오늘 주말이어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 있는데요. 힘들게 올라왔습니다. 한 시간을 숨도 안 쉬고 열심히 왔어요, 진짜. 아, 우리나라 역시 등산 인구가 엄청 많군요. 올라오는 길이 솔직히 조금 힘들었거든요. 근데 올라오고 나니까 올라올 만해요. 네, 날이고요.
미진이에요.
저희가 한 시간 만에 왔어요.
<laughs>
어, 만세. 관악산 날다람쥐 미진이 따라서 제가 열심히 올라왔어요. 만세.
관악산 오세요.
만세.
와, 나리나리 개나리 백대명산 도전기 관악산 연주대 성공!
관악산이 꽃피는 봄이랑 단풍 진 가을이 정말 예쁘다고 하네요. 좋은 기운을 받아서 갑니다. 오늘 또.
이쁘다.
이렇게 계곡을 끼고 등산로가 있는 이 코스가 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다 왔다.
다 왔다! 만세! <laughs> 다 내려왔어요.
<laughs>
산책로에 있는 공원 같아요. 참 예쁘다. 잘해놓은 것 같아요, 이런 건요. 무사히 잘 내려왔습니다. 오늘의 계획한 대로 세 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은데요. 제가 걸어온 이 길이 관악산 치유의 숲길이었네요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
아! 도착!
만세! 오늘 성공했어요. 연주대 잘 갔다 왔습니다. 안녕.
성공!